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놋뱀을 만들어라. 놋뱀. 놋뱀은 놋으로 만든 뱀이죠. 이 놋은 그 놋제단 심판을 상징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막의 문 앞에 입구에 그 번제단이 놋으로 만들라고 했어요. 그 놋은 완전히 그, 그 뭐냐, 제단, 제단에 살아있는 염소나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불에 태우는 곳이, 심판이 있는 곳이. 그래서 바로 이 놋뱀을 높이 달라는 말은 바로 이 죄에 대한 심판을 치르게 하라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따라서 하세요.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자, 이제 그 중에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하는데 두 종류 사람이 나타났어요. 어떤 종류요? 한 종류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자, 놋뱀을 쳐다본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런데 아이고 내가 독사 뱀에 물리는데 약을 먹든지 수술을 해야지 무슨 놋뱀을 쳐다봐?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안 쳐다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은 죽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네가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봤어요? 안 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음속에 받아들인 사람은 놋뱀을 쳐다봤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한 사람은 안 쳐다봤다 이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우리 죄를 달리셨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모든 죄를 담당했다는 사실을 너희가 믿고 쳐다보고 믿으라 이 말이에요. 따라서 하세요. 그 말씀을 쳐다보고 믿으라. 자, 이제 이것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믿는 자는 구원을 얻고 믿지 아니한 자는 바로 지옥으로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을 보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인지라. 죄는 불법이니라. 바로 이 불뱀이 사람을 물어대는 것은 죄라고 하는 것들이 계속 우리들을 물어대서 죄를 행하게 함으로 우리가 멸망으로 죽어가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죄를 짓는 자마다 이 죄의 대가는 사망이기 때문에 누구를 쳐다보라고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라 그 말이에요. 누구를 쳐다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쳐다보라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자, 다시 이제 원점으로 내려와서 천국은 거듭나야 간다고 말하는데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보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지금 이제까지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설명하시고 거예요.
찾아온, 밤중에 몰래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설명해 준 거예요. 니고데모가 그걸 깨달았어요? 안 깨달았어요? 아하, 따라서 하세요. 성령은 말씀이구나. 말씀을 믿으면 죄사함을 얻는구나. 이걸 니고데모가 깨달았어요? 안 깨달았어요? 깨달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이 성경에 항상 구약과 신약을 보면 어둠은 죄를 상징하고 있고 밤은 빛은 구원을 상징해요. 낮은 구원을 상징하고 있어요. 밤과 낮. 이렇게 어둠과 구원을 상징하는데 삼 장에 보니까 니고데모가 어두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안 찾아왔어요? 다시 말해서 구원받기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이제는 그 다음에 칠 장 오십 절, 이제 그건 저 뒤에 있는 말씀인데 칠 장 오십 절을 보니까 이제는 니고데모에게 새벽이 찾아옵니다. 여기는 니고데모도 밤새도록 예수님과 교제한 다음에 칠 장 오십 절을 보니까 니고데모가 새벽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제는 니고데모가 정식으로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대낮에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이게 간증의 삶이에요. 니고데모가요, 구원받고 그대로 살아간 게 아닙니다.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분명히 변했습니다. 어떻게 변했습니까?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입니다. 그는 유대인을 가르치는 스승입니다. 선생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 그 관원들이, 칠십 인의 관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이나 이 니고데모는 그 재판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관여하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말하면 니고데모는 뭐가 됩니까? 이건 관원에서 쫓겨나지, 직장도 딸려나가지, 아니면 이제 그렇게 갔다고 하면 완전히 돈, 돈도 이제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지, 빈털터리가 되는 형편이에요. 그런데도 이 빛 가운데 구원받은 니고데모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내가 이분의 제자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여러분의 구주로 성령으로 여러분이 거듭났다면 나도 분명히 예수를 믿고 그분의 제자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냥 예수님을 믿어도 아니 그냥 나도 믿기는 믿는데 말도 그 말도 못하고 그냥 누가 야 예수 믿는 놈들 나쁜 놈 이러고 살랍니까? 당당하게 이제는 대낮에 나와야 돼요. 어두운 가운데 있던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는 빛 가운데 당당하게 내가 저분의 제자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고 그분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니고데모가 그렇게 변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니고데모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으로 이제는 당당하게 신앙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이 지옥 가는 것은 어떤 것 때문에 지옥 갑니까? 이 사실을 믿지 않는 죄. 이제 이 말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을 보니까 천천히 따라서 하세요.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구원받아요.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뭐를 얻어요? 영생을 얻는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이제 우리가 지옥 가는 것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을 보니까 죄라면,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죄라면 저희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자, 마지막 날에 우리가 천국 지옥 심판하는 건 누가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는 거예요. 마지막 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는 내가 나를 믿으면, 내 아들을 믿으면, 십자가에 네 죄를 위하여 죽으신 내 아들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했는데 내 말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천국 지옥 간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하려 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자, 아까 그 밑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라 말씀 있어요, 없어요? 그 말씀을 내가 믿었다고 해보세요. 그 말씀만 하나님 앞에 나가요. 하나님, 너희 여기 천국에 왜 왔냐? 왜 왔냐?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러면 그 말이 나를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돼야 안 돼요? 이 말이 증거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가가지고 성경에 보면 유구무원이 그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너 왜 요구하느냐? 유구무원이 그를 그냥 어 그러면서 그냥 나 김제교회 다니다 그냥 왔는데요. 너 못 믿는데 몰라요. 지옥이요.
김제교회 다닌다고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 돼요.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있을 때 그 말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가고, 내 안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나를 멸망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이른 그 말이 마지막 날에 너희를 심판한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아니면 여러분, 여러분도 이 말씀을 마음속에 믿고 영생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